여러분은 혹시 자신이 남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놀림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혹은 익숙하지 않은 문화를 처음 접했을 때 당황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민 가정에서 자란 한국계 미국인 엄마로서 제 딸이 겪은 일을 통해 다시 한번 문화 차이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때로는 낯선 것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진심과 노력으로 이해와 존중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미국의 작은 도시에서 두 아이를 키우며 살아가는 평범한 엄마, 리사 김입니다. 한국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부모님을 따라 미국으로 이민을 왔고 지금은 미국인 남편과 함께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우리 집은 늘 한식을 즐겨 먹었고 김치나 나물 반찬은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음식이었습니다. 저는 한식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제 딸 소피아가 학교에서 한식 도시락을 싸갔다가 예상치 못한 반응을 겪으며 저도 다시 한번 문화 차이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점심시간, 소피아는 다른 아이들처럼 자신의 도시락을 열었습니다. 따뜻한 밥 위에 달콤 짭짤한 멸치볶음, 고소한 김가루를 뿌린 주먹밥, 그리고 아삭한 나물 반찬까지. 평소처럼 젓가락을 들어 먹으려던 순간 옆자리 친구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야? 헉, 저거 벌레 아니야? 특히 소피아와 친했던 친구 제이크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멸치볶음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소피아는 당황했지만 조용히 젓가락을 들어 멸치를 하나 집어 먹었습니다. 이거 멸치야. 한국에서는 이렇게 먹어. 하지만 아이들의 반응은 냉랭했습니다. 몇몇은 얼굴을 찡그렸고 심지어 냄새가 이상해 라고 말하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소피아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집에 돌아와서는 결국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어린 시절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이민 초기에 한국 음식을 먹을 때마다 친구들의 이상한 시선을 받곤 했습니다. 김치를 싸갔다가 친구들이 냄새난다고 피했던 기억, 도시락을 열었다가 이상한 음식이라며 놀림을 받았던 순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가 그런 경험을 하지 않길 바랐는데 결국 같은 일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소피아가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한식을 즐길 수 있도록 돕겠다고요. 하지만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저는 곧 깨닫게 되었습니다. 소피아에게 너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당당하게 먹어도 돼. 남들이 뭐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마. 라고 말해주고 싶었지만 어린아이가 그런 시선을 감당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조차도 어릴 때 같은 상황에서 상처를 받았고 결국 학교에서는 피자나 샌드위치처럼 남들과 비슷한 음식을 먹으며 위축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피아에게 무작정 강한 태도를 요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엄마, 그냥 급식을 먹으면 안 돼? 소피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우리 아이가 한식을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까봐 걱정됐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아이가 학교에서 겪을 수많은 시선을 생각하면 억지로 한식을 먹으라고 강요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볼까? 저는 조금 고민하다가 제안을 했습니다. 엄마가 내일부터 조금 더 다른 메뉴로 준비해볼게. 내가 좋아하는 한식인데 친구들도 쉽게 먹어볼 수 있는 걸로. 소피아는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짜? 그럼 친구들도 좋아할까? 한번 시도해보자. 그렇게 해서 저는 소피아의 도시락 메뉴를 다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멸치볶음이나 나물 반찬처럼 처음 접하는 아이들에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 음식 대신 좀 더 친숙하면서도 한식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메뉴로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소피아의 도시락은 어떤 변화를 맞게 될까요? 그날 밤, 저는 부엌에 앉아 노트에 도시락 메뉴를 적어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소피아가 여전히 한식을 먹을 수 있으면서도 친구들에게도 낯설지 않은 음식이 뭐가 있을까? 너무 전통적인 반찬들은 아이들이 거부감을 가질 수 있고, 그렇다고 완전히 서양식으로 바꿔버리면 한식 도시락을 준비하는 의미가 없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 소떡소떡은 어떨까? 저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떠올렸습니다. 미국 아이들도 핫도그를 좋아하니 떡과 소시지를 번갈아 끼운 소떡소떡이라면 한식의 맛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곁들일 음식으로는 바삭한 군만두와 새콤달콤한 유자청 드레싱을 뿌린 샐러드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소피아는 전보다 조금은 덜 긴장한 얼굴로 학교에 갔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 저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소피아가 어떤 반응을 들었을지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학교가 끝나고 돌아온 소피아는 활짝 웃으며 외쳤습니다. 엄마, 제이크가 오늘 내 도시락을 먹어보고 싶대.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정말. 뭐라고 했어? 처음엔 이게 뭐야? 하더니 내가 소떡소떡이야. 핫도그랑 비슷해라고 했거든. 그랬더니 한 입 먹어보더니 맛있대. 소피아는 신이 나서 말하며 도시락통을 열어보였습니다. 놀랍게도 도시락이 거의 다 비어 있었습니다. 저는 기쁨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소피아가 친구들에게 한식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소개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식을 통해 아이들에게 문화적 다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할 방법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이 작은 변화를 통해 소피아가 조금씩 자신감을 찾고 친구들도 한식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게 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소피아가 학교에서 도시락을 즐겁게 먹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니 마음이 한결 놓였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친구들이 한두 번 한식을 맛보는 것으로는 부족했어요. 정말 중요한 건 한식이 특별한 음식이 아니라 일상의 자연스러운 일부로 받아들여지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소피아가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고 편하게 한식을 즐길 수 있도록 계속 고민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조금씩 다른 메뉴로 도시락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떡소떡이 성공적이었으니 그 다음에는 미국 아이들에게도 익숙한 요소를 활용한 메뉴를 추가해 보기로 했어요. 김가루를 뿌린 주먹밥, 바삭한 치킨 강정, 그리고 달콤한 계란말이를 준비했습니다. 짠맛이 강한 반찬보다는 처음 한식을 접하는 아이들이 쉽게 맛볼 수 있는 음식들 위주로 선택했죠. 소피아는 점점 더 자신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오늘은 리사가 내 주먹밥을 반이나 가져갔어. 자기도 내일 도시락을 싸오고 싶대. 소피아는 매일 신나서 돌아왔고 친구들의 반응을 들려주었습니다. 저는 흐뭇한 마음으로 도시락을 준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미국 급식의 현실이 떠올랐습니다. 사실 미국 공립학교의 급식은 제가 어릴 때와 비교해도 더 형편없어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건 대통령 시절 급식 예산이 대폭 삭감되면서 학교에서는 가공식품 위주로 식단을 구성할 수밖에 없었어요. 냉동 피자, 치킨 너겟, 감자튀김 같은 패스트푸드가 주를 이루었고 채소라고 해봐야 삶은 옥수수나 통조림, 과일 몇 조각이 전부였어요. 건강한 식단과는 거리가 먼 급식이었죠. 소피아의 학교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급식 메뉴를 보면 한숨이 나왔어요. 기름에 튀긴 음식이 많고 가공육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특히 바쁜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영양을 신경 쓰기 어려웠고 결국 많은 아이들이 이런 급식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소피아가 도시락을 싸가기 시작하면서 친구들도 다른 음식을 접하고 싶어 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피아의 친구 제이크가 자기 엄마를 데리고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문을 열자마자 낯선 미국인 여성 제이크의 엄마 앨리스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사. 만나서 반가워요. 사실 소피아의 도시락에 대해 얘기를 좀 나누고 싶어서 왔어요. 순간 저는 당황했습니다. 혹시 아이들이 소피아의 도시락을 둘러싸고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 앨리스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제이크가 며칠 전부터 한식을 먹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히 저는 한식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혹시 간단한 한식 레시피를 알려줄 수 있을까요? 저는 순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단순히 한식을 이상하게 바라보던 친구가 이제는 관심을 가지고 직접 먹어보고 싶어 한다는 것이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앨리스의 말에서 더 큰 가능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만약 다른 부모들도 아이들의 건강한 식단을 고민하고 있다면 한식을 알릴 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저는 앨리스와 함께 한식을 조금씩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훨씬 더 큰 변화의 시작이 될 거라는 걸 저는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주방으로 앨리스를 안내하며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한식이 처음이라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보는 게 좋아요. 앨리스는 조금 긴장한 듯 했지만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피아가 자주 싸가는 주먹밥 같은 건 어떨까요? 저는 김가루와 참기름, 밥을 꺼내면서 말했어요. 이건 만들기도 쉽고 아이들도 좋아해요. 좋아요. 제이크가 특히 주먹밥을 좋아하더라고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저는 찬밥을 살짝 데운 후 참기름과 소금을 살짝 넣고 조물조물 주먹밥을 뭉쳤습니다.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골고루 묻히고 한 입 크기로 완성했어요. 앨리스는 신기한 듯 지켜보다가 직접 따라 해보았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손놀림이었지만 생각보다 잘 따라왔어요. 이렇게 간단할 줄 몰랐어요. 앨리스는 자신의 주먹밥을 보며 웃었습니다. 사실 저는 요리를 잘 못하는 편이라 아이에게 늘 냉동식품이나 패스트푸드를 주는 게 미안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음식을 만들 수 있다면 다른 부모님들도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문득 한 가지 생각이 스쳤어요. 학교에서 급식을 먹이는 게 아니라 직접 도시락을 싸주고 싶어 하는 부모들이 많다면 한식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게 어떨까? 혹시 다른 학부모들도 아이들 점심에 대해 고민하나요? 당연하죠. 학교 급식이 건강에 안 좋다는 건 다들 알고 있어요. 하지만 다들 바쁘니까 대안을 찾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앨리스의 말에 저는 잠시 고민했어요. 만약 한식이 단순히 소피아와 제이크 사이의 일이 아니라 더 많은 아이들에게 건강한 대안이 될 수 있다면, 그리고 부모들이 한식을 쉽게 배울 수 있다면, 그럼 우리 학부모들끼리 한식 도시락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저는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생각이었지만 말하고 나니 점점 더 확신이 들었어요. 바쁜 부모들이 쉽게 만들 수 있는 한식 레시피를 공유하고 직접 함께 만들어보는 자리를 가진다면 자연스럽게 한식이 퍼져나가지 않을까? 앨리스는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보다가 이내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저도 꼭 참여할게요. 그리고 다른 부모님들도 분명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렇게 저는 뜻밖의 계기로 한식을 알리는 새로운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소피아의 도시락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미국 학부모들과 함께 한식의 건강함을 공유하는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 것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거라는 걸 곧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식 쿠킹 클래스를 열기로 결심한 후 저는 설렘과 걱정이 교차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앨리스와 함께 학부모들에게 소규모 모임을 열어보자는 제안을 했고 예상보다 많은 부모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은 건강한 도시락을 직접 싸주고 싶지만 시간도 없고 마땅한 메뉴를 찾기 어렵다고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저는 이 기회가 단순히 한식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식단을 제공하는 데도 큰 의미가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첫 모임은 우리 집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부모들이 관심을 보였고 몇몇은 자녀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한식이 낯설어 보일까 봐 비교적 간단한 메뉴로 준비했어요. 주먹밥, 불고기 또띠아, 그리고 한국식 닭강정이었죠. 모임이 시작되자 부모들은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이 들어간 밥이라니 아이들이 먹을까요? 불고기를 또띠아에 싸 먹는 건 정말 흥미롭네요. 근데 이거 재료들은 어디서 사야 하죠? 처음엔 낯설어하던 부모들도 직접 요리를 해보면서 흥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불고기를 굽는 동안 집 안에 퍼지는 달달한 간장 소스 향에 다들 군침을 삼켰고 김가루를 뿌린 주먹밥을 한입 베어 문 부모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거 정말 맛있다 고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던 중 한 학부모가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근데 리사, 솔직히 말하면 이걸 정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까요? 잠깐 정적이 흘렀어요. 저는 그 질문을 예상하고 있었지만 막상 듣고 나니 조금 긴장됐습니다. 미국 아이들에게 한식이 여전히 낯설고 집에서 직접 싸주는 부모 입장에서는 모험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때 소피아가 옆에서 말했습니다. 엄마, 제이크랑 리사랑 친구들도 주먹밥 좋아해. 처음엔 낯설어 했는데 몇 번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다고 했어. 소피아의 말에 분위기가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처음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아이들이 새로운 음식을 접할 기회를 갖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이들은 더 개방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자 한 학부모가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요. 우리도 처음 스시를 봤을 땐 신기했지만 지금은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한식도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겠죠? 그 말을 듣고 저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한식이 미국에서 단순히 이국적인 음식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즐길 수 있는 음식이 될 수 있다는 거요. 그날 이후 쿠킹 클래스는 점점 입소문을 타고 커졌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장애물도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일부 한식 재료를 구하기가 쉽지 않았고 학교 급식 규정에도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또 전통적인 한식을 그대로 가져가면 미국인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고민이었어요. 이제 저는 단순히 도시락을 싸주는 엄마가 아니라 한식 문화를 알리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더 큰 변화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한식 쿠킹 클래스가 점점 입소문을 타면서 참여하는 부모들이 늘어났어요. 처음에는 몇 명의 부모만 관심을 보였지만 한번 참석한 사람들은 친구들에게 이 경험을 이야기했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문의를 해왔어요. 저번에 만든 불고기 또띠아. 우리 애가 너무 좋아했어요. 레시피 좀 다시 알려줄 수 있을까요? 김가루 주먹밥. 정말 간단하더라고요. 다음번에는 어떤 메뉴를 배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관심을 보이는 부모들이 많아지자 저는 더 체계적으로 수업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예상보다 빨리 찾아왔어요. 한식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한식을 직접 만들어 보고 싶어하는 부모들도 많아졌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부모들이 공통적으로 어려움을 토로했어요. 한식 재료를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겠어요. 김치나 고추장은 어디서 구하죠? 마트에서는 찾기가 힘들어요. 된장찌개를 만들어 보고 싶긴 한데 미국 마트에서 된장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고민에 빠졌어요. 대도시라면 한인 마트가 있어 쉽게 한식 재료를 구할 수 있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작은 도시는 한식당조차 몇 군데밖에 없는 곳이었어요. 한식을 배우고 싶어도 정작 재료를 구하기 어려우면 쉽게 포기해버릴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한식 재료를 공급할 수는 없을까? 아니면 한식 도시락을 직접 만들어서 제공할 수는 없을까? 그때 앨리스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리사, 혹시 우리 한식 도시락 사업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식 도시락 사업? 앨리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우리는 이미 한식을 배우고 싶어하는 학부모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바쁜 부모들은 직접 도시락을 싸주기 어려워요. 만약 우리가 건강한 한식 도시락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제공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한식을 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순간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건 단순한 쿠킹 클래스가 아니라 한식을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몰랐어요. 하지만 동시에 망설여졌어요. 사업을 시작한다는 건 간단한 일이 아니었고 여러 현실적인 문제들도 고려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가능할까? 저는 솔직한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한식 재료도 쉽게 구할 수 없고 학교 급식 규정도 생각해야 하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 앨리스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리사, 처음 한식 쿠킹 클래스를 시작할 때도 우리가 이렇게까지 커질 줄 몰랐잖아요. 하지만 해보니까 가능했잖아요. 한 번 더 도전해보는 건 어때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한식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문화를 공유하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 작은 도시에서 우리는 그 문화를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과연 우리는 한식 도시락 사업을 성공적으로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또 어떤 도전과 장애물을 만나게 될까요? 저는 고민 끝에 조심스럽게 결심을 내렸어요. 한식 도시락 사업을 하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쿠킹 클래스를 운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도전이었어요. 한식 도시락을 만들어 판매하려면 식자재 공급부터 조리, 위생, 유통, 그리고 학교 급식 규정까지 신경 써야 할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이들에게 더 건강한 음식을 먹이고 싶다는 사명감 하나로 이 도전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앨리스와 저는 먼저 지역 마트를 돌아다니며 한식 재료를 구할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된장, 고추장, 김치 같은 기본적인 재료조차 쉽게 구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결국 우리는 가까운 대도시에 있는 한인마트와 직접 연결해 대량으로 재료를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앨리스가 한숨을 쉬며 물었어요. 처음부터 쉬운 일은 없잖아. 한식 쿠킹 클래스도 처음엔 가능할지 몰랐지만 결국 해냈잖아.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제 남은 문제는 학교에서 한식 도시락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어요. 미국 공립학교 급식은 엄격한 영양 기준을 따라야 했고 새로운 메뉴를 추가하려면 행정적인 절차를 거쳐야 했어요. 저는 직접 학교를 찾아가 영양사와 담당자들을 만났어요. 한식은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합니다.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조리법을 활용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처음엔 학교 측도 회의적인 반응이었어요. 한식이 아이들에게 익숙하지 않아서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새로운 메뉴를 추가하는 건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학교 측을 설득하기 위해 시식 행사를 열었어요. 선생님들과 행정 직원들에게 직접 한식 도시락을 맛보게 했죠. 불고기 주먹밥, 닭강정, 잡채 샐러드 같은 메뉴는 예상보다 좋은 반응을 얻었어요. 생각보다 맛있네요. 이거라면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조금씩 긍정적인 반응을 얻으며 결국 우리는 시범적으로 몇몇 학급의 한식 도시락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드디어 첫날, 한식 도시락이 점심시간에 배급되었어요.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아이들의 반응을 지켜보았어요. 혹시라도 남기지는 않을까? 먹기 어려워하진 않을까? 하지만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어요. 많은 아이들이 주먹밥을 한입 베어 물고 행복한 표정을 지었어요. 와, 이거 맛있다. 불고기 진짜 부드러워. 하는 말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심지어 몇몇 아이들은 더 먹고 싶다고까지 했어요. 그날 이후 점점 더 많은 아이들이 한식 도시락을 찾기 시작했어요. 학부모들도 관심을 보이며 도시락 주문을 원했고, 우리는 점점 더 많은 한식 메뉴를 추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문득 처음 소피아가 도시락을 싸갔다가 친구들에게 놀림받던 날이 떠올랐어요. 그때만 해도 한식이 낯설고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음식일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많은 아이들이 한식을 즐기고 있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어요. 문화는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만드는 것이라는 거요. 한식 도시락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이고 건강한 선택을 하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작은 변화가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제 한식 도시락 사업을 더 확대하는 것이 목표예요. 미국 전역에 더 많은 학교에서도 한식을 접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어요. 물론 어려움도 많겠지만 처음 쿠킹 클래스를 시작할 때처럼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결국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통의 이메일을 받게 되었습니다. 보낸 사람은 지역 교육청의 영양사였어요. 리사 김씨, 안녕하세요. 최근 학교에서 제공하는 한식 도시락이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희 교육청에서도 이 프로그램을 정식으로 도입할 가능성을 검토하고 싶습니다. 혹시 미팅을 가질 수 있을까요? 저는 이메일을 몇 번이나 다시 읽으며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교육청이라니. 처음에는 단순히 몇몇 학부모들의 요청으로 시작된 일이었는데 이제 교육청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거였어요. 미팅 날, 저는 앨리스와 함께 교육청을 찾았습니다. 한식 도시락의 영양적 가치, 학생들의 반응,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어요. 한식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저는 교육청 관계자들을 바라보며 차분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에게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해야 합니다. 한식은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하고 가공식품에 의존하지 않는 건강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아이들이 이 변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교육청 관계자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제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한식 도시락을 먹는 사진과 학부모들의 긍정적인 피드백을 보여주며 설명을 이어갔어요. 학생들의 반응이 이 정도라면 정식 급식 프로그램으로 도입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다만 몇 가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겠네요. 일단 나물 반찬이나 일부 재료는 미국 학교 급식 기준에 맞춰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문제도 고려해야 하고요. 역시 쉽지는 않을 거라 예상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기준에 맞출 수 있도록 조리법을 조정하는 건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용 절감을 위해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어요. 미팅이 끝난 후 교육청에서는 정식 시범 프로그램을 운영해보자는 결정을 내렸어요. 만약 이 시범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한식 도시락이 공식적인 학교 급식의 한 부분이 될 수도 있는 거였어요. 그날 밤, 저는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소피아의 방에 가서 살며시 속삭였어요. 소피아, 우리 한식 도시락이 이제 더 많은 학교에서 제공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소피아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정말. 엄마, 그럼 이제 더 많은 친구들이 한식을 먹어볼 수 있겠네. 그 말을 듣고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처음 소피아가 멸치볶음을 싸갔다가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았던 그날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소피아도 친구들도 그리고 그 부모들까지 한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히 도시락이 아니라 문화의 변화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 변화를 만들어가는 한 부분이 되어 있다는 게 너무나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저희 작은 도전은 예상하지 못했던 거대한 변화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와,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였죠. 처음엔 단순히 한식 도시락 하나에서 시작된 일이 결국 학교 급식까지 변화시키는 엄청난 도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사실 익숙하지 않은 것에 대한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잖아요. 하지만 누군가 먼저 용기를 내어 다가가면 변화는 조금씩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리사 씨와 소피아, 그리고 함께한 학부모들이 보여준 것처럼요. 여러분도 혹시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망설이고 계신가요? 오늘 사연처럼 작은 한 걸음이 예상하지 못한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